앵커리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히어로뉴스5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많이 바쁘셨죠? CJ 홈쇼핑에서 편성된 TS 샴푸 특별 방송이 또 한 번 전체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CJ 홈쇼핑에서는 오전 7시 15분부터 1시간 동안 대표 브랜드인 TS 샴푸의 8주년 특별 방송을 진행을 했습니다. 오늘 준비된 방송은 기본 구성, 혼합 구성, 더블 구성으로 임영웅 씨 굿즈가 기본과 혼합 구성에는 1개씩, 더블 구성에는 2개씩 포함되어 있는 총 3가지로 준비가 됐고요. 조기 매진을 대비해서 TS 라퍼퓸 샴푸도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한 번만 진행되는 특별기획 방송에 전속 모델인 임영웅 씨 굿즈가 증정되면서 방송 전부터 큰 관심을 모았는데요. 방송 초반에 선보였던 TS 샴푸 구성이 30분 만에 조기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조기 매진에 대비해서 준비했던 TS 라퍼퓸 샴푸까지 전체 매진 사태에 이르면서 전체 달성률 300%를 달성했는데요. 상담 전화가 몰리면서 대기 시간이 50분까지 소요가 되고 구매를 원하는 소비자들의 대기 행렬이 이어졌습니다. 장기영 TS 트릴리언 대표는 TS 샴푸의 8주년을 맞아서 CJ 홈쇼핑에서 준비한 기획방송에도 많은 관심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린다며 보내주신 성원에 보답하고자 항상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아침 저도 무척 바빴습니다. 홈쇼핑을 1시간 다 보랴 출근 준비하랴 정말 <laughs> 정신이 없었는데요. 제가 추가로 상품 구매를 했거든요. 택배가 도착하면 저희 앵커리 똑TV 시청자 여러분께 언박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다음 소식입니다. 가수 임영웅 씨 개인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2명에서 3명으로 늘어서 그 사람이 누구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는 원래 자신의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에서는 딱 2명만 팔로우하고 있었는데요. 하나는 자신의 오피셜 계정이고 하나는 전 세계적인 축구스타 리오넬 메시였습니다. 그러다가 가수 임영웅 씨가 한 명을 더 팔로우했는데요. 바로 차세대 축구 영웅으로 주목받고 있는 엘링 홀란드였습니다. 노르웨이 국적의 스트라이커인 엘링 홀란드는 독일 분데스리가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에서 맹활약하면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명문 구단인 맨체스터 시티로 전격 이적하면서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눈길을 끄는 건 가수 임영웅 씨의 지난 2020년 인터뷰입니다. 그동안 축구에 대한 남다른 사랑과 열정으로 유명한 가수 임영웅 씨가 축구 잡지인 포포투 2020년 8월호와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그 당시 메시를 롤모델로 꼽으며 정말 존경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당시 자신의 위치를 축구에 빗대서 질문하자 엘링 홀란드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당시 임영웅 씨는 홀란드가 골을 많이 넣어 개인 커리어를 쌓았는데 나도 미스터 트롯으로 개인 커리어는 어느 정도 쌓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홀란드가 톱 클래스가 되기 위해서는 도르트문트의 우승이 필요한 것처럼 가수 임영웅 씨도 다양한 히트곡을 내야 한다는 생각을 밝혔었는데요. 가수 임영웅 씨의 다음 팔로워는 누구일지 무척 궁금합니다. 가수 임영웅 씨 본인이 인터뷰한 지 2년 만에 12곡 모두를 히트곡으로 만드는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인기 질주 중인 가수 임영웅 씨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75주 연속 1위를 차지했습니다. 아이돌 차트에 따르면 가수 임영웅 씨는 지난 26일부터 1일까지 집계된 평점 랭킹에서 53만 8,482표를 얻어서 최다 득표를 기록했습니다. 이로써 임영웅 씨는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75주 연속 1위를 차지했습니다. 2위는 이찬원 씨, 그리고 김호중, 영탁, 지민, 송가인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에서도 가수 임영웅 씨는 가장 많은 5만 1,318개를 받았습니다. 임영웅 씨의 콘서트 I'm Hero 전국 투어는 전회차 전석 매진되면서 임영웅 씨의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고요. 101일간 7개 도시 21회차 17만 관객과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왔습니다. 특히 14일 생중계한 티빙 I'm Hero 서울 공연이 역대 티빙 라이브 생중계 중에서 가장 많은 유료 가입자 수를 기록한 것은 물론이고 동시간 전체 라이브 채널 중에서 실시간 점유율이 약 96%까지 치솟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추가 공연을 공개한 가수 임영웅 씨가 12월 2일부터 4일까지 부산 벡스코에서 10일부터 11일까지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I'm Hero 앙코르 콘서트가 웅장하고 화려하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가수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가 눈물로 하나 되어 뭉클한 감동을 안겼던 창원 콘서트 영상이 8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6월 3일 임영웅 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평생 잊지 못할 눈물의 순간 창원 콘서트 영상이 8월 31일 조회수 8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이 영상에는 지난 5월에 경남 창원 컨벤션 센터에서 열렸던 2022 임영웅 콘서트 I'm Hero 창원 공연 당시에 가수 임영웅 씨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무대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영상에는 가수 임영웅 씨가 무대 중에 벅차오르는 감정에 노래를 잇지 못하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었는데요. 임영웅 씨의 든든한 지원군인 영웅시대는 임영웅 씨를 대신해서 합창으로 뜨겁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영웅시대는 임영웅 씨의 감동 무대 후에 임영웅을 연호하며 뜨겁게 응원했는데요. 임영웅 씨와 영웅시대가 하나가 돼서 빚어낸 감동의 순간입니다. 창원 콘서트 영상은 지금 봐도 정말 가슴이 뭉클합니다. 다음 주가 추석인데요. 추석을 앞두고 가수 임영웅 씨의 고향으로 가는 배 무대 영상이 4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임영웅 씨의 고향으로 가는 배 열창 영상이 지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지난 2020년 9월에 가수 임영웅 씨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임영웅 고향으로 가는 배 사랑의 콜센터라는 제목의 영상은 고향으로 가는 배 무대를 선보이는 임영웅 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는데요. 이 영상 안에는 가수 임영웅 씨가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의 훈훈한 비주얼과 감탄사를 유발하는 가창력이 시청자들과 누리꾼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이 영상은 8월 31일 기준 조회수 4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이러한 조회수는 임영웅 가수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 씨 한복도 참 잘 어울리네요. 상견례 프리패스상입니다. 다음은 가수 임영웅 씨가 팬들에게 전하는 추석 인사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보름.
임영웅 씨가 사랑스러운 추석 인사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임영웅 씨가 모델로 활약 중인 광동 경옥고가 8월 30일 공식 SNS를 통해서 임영웅 씨의 추석 인사 이미지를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에서 임영웅 씨는 환한 미소의 손하트로 팬들에게 감사. 가수 임영웅 씨의 추석 인사를 받으니까요. 이번 추석은 정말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더도덜도 말고 한가위 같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히어로뉴스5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